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에서 와, 마크에서 이것까지 된다고 싶은 것들을 모아서 같이 보는 시간인데요. 제가 최근에 요즘 마크라고 해서 요즘 마크는 이런 식으로 발전을 했다라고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이거는 요즘 마크는 아니고 개인적으로 아, 마크에서 진짜 이 모드들은 최강이고 딱 보는 순간 와, 이런 것도 있구나 라고 느낄 수 있겠다 싶은 것들을 모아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조금 잘 알려져 있는 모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 모드는 뭐 처음 보는 모드일 수 있지만 정말 개인적으로 퀄리티가 좋은 것만 가지고 왔으니까 아마 와소리가 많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못 보신 분들은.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아머러 워크샵이라고 하는 모드로 유저가 직접 갑옷을 만들 수 있는 모드인데, 약간 모드적으로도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머리나 아니면 뭐 몸 같은 거 이렇게 고를 수 있어요. 몸 같은 거를 띄우게 되면 이제 여기다가 뭐 모드적으로 이런 거를 직접 만들어서 옷을 만드는 건데, 그 옷을 만드는 모드를 사용을 해서 유저들이 만든 옷을 제가 오늘 좀 퀄리티 좋은 것만 진짜 맘대로 만들 수 있다 보니까 퀄리티가 다 달라요. 근데 퀄리티 좋은 것만 좀 가지고 와서 먼저 우와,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구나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 생각에는 웬만한 갑옷 모드, 웬만한 검 모드, 도구 모드 중에서는 이게 최강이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그 검 같은 거 만드는 도트가 아예 달라가지고 3D 모델링이 엄청 잘 돼 있어가지고 제일 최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지금 호박마차에 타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이걸 일단 벗을게요. 타고 있는 거는 잠깐 거기까지 보고, 자, 이제는 입는 겁니다. 아, 이게 진짜 나는 입고 얘기하자. 아, 진짜 이렇게까지 가능하구나 라고 느껴져가지고. 이거 봐봐. 아니, 이렇다니까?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 이게 그냥 아까 전에 그 만드는 걸로 만든 거야. 유저가 만든 거고, 지금 삥삥 도는 것까지 해가지고 걷는 것도 완벽하게 걸어지고, 지금 움직이는 것도 움직여지고, 뒤에서 봤을 때 앞에서 봤을 때 역시도 완벽하고요. 만약에 내가 이게 미사일이 좀 부담된다 하면 이런 식으로 빼서, 오, 나 뒤에 안 끼는 게 더 이쁜 것 같아. 빼서도 가능하고, 돌아가는 것도 빼면 이런 식으로까지 보여지고요. 이게 총 같은 게 하나 있었는데, 총 같은 경우도 활을 들면 되네. 활을 들면 우와, 오! 야, 쏘는 것까지 완벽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옷을 보여드렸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따가는 엄청난 다른 모드도 볼 거고.
전체적으로 한 번에 입는 퀄리티였고, 진짜 하나하나 신경 쓰면 이런 것도 돼요. 뒤에 날개 보이세요? 날개 이런 모습과 검, 이게 창이거든? 창 같은 식도 이런 식이 되고, 막 천사링 같은 것도, 오, 뭐 이렇게 커? 뭐 천사링 맞아요? 나 이렇게 큰지 몰랐는데? 이런 것도 엄청나게 하고 싶은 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기계를 타고 있는 듯한 모습까지 보고 이제 다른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여기는 가볍게, 오늘 좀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넘어갈 겁니다. 제 생각에는 이 미사일 모드를 따라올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멋있는 게 터지고 나서 터지는 도중, 쏘는 도중이 다 이쁘거든요. 한번 다 이제 미사일 종류가 많은데 몇 개만 볼게요. 3개 정도. 이건 아마 기본적인 미사일일 겁니다. 이거 쫓아갈 수가 없네. 자, 많이 왔나? 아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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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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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떨어져서 이런 식으로 폭파하는 게 보이는데, 이게 생각보다 높게 올라가네. 이렇게 높게 올라가는 게 아닌데? 종류에 따라 조금 다르고 거리를 좀 멀리해서 그런가 봐요. 제가 테스트 할 때랑. 자, 다음 거 이제 두 개 더 볼 건데, 야, 나는 이게 제일 이쁜 거 같긴 해. 이쁜 거는. 자, 쏘면요, 이런 식으로 날라가지고 올라가는 거 보이죠? 올라가서 이따가 이거는 날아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떨어질 때가 너무 멋있어요. 자, 아직, 오, 봐봐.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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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 봤어요? 자, 분리됩니다. 분리돼서 떨어지는 곳의 위치를 여러 개 폭발시키는 그런 건데, 이런 미사일은 많아. 내가 미사일 그런 건 잘 몰라서 잘은 모르겠는데, 잔해 같은 게 계속 계속 터져서, 그리고 블럭 같은 게 약간 날아다니는 못한 것도 굉장히 잘 보여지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사일의 끝판왕은 당연히 핵이지 않겠습니까? 방금 전까지는 우와 진짜 대박이다 정도고, 이제부터는 이거는 그냥 미쳤다예요. 아니, 이 표현이 어떻게 가능한 건지 모르겠어요. 자, 왜 안 쏴지지? 자, 쏴볼게요. 자, 쏩니다. 너무 빨리 터졌다. 바로 이 위치에다 해가지고. 근데 상관없어요. 날아가는 건 똑같았어서 상관없고, 이거 빛이 나온 후에 그 핵이 폭발하고 나면 이거 소리가 너무 큰데? 버섯 같은 느낌으로 표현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표현이 되고요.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 맵이 깨지면서 그 화살, 그 핵, 그 뭐라 하지? 이거 이런 재가 남게 돼요. 보이죠? 뜨는 거.
야, 이거지. 이게 진짜 진정한 미사일 모드. 제가 진짜 이런 미사일 모드를 본 적이 없어요. 최강이라고 생각이 돼요. 렉 걸려서 빨리 넘어갈게요. 기대 엄청 되죠? 이제 이거 다음 것도 엄청납니다. 자, 이번 거는 바로 탈 것 관련해서 엄청나게 좀 퀄리티 좋은 걸로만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은 뭐 타기 전에 잠깐 외관을 잠깐 보자면 이런 식으로 현재 되어 있고, 이게 제 개인적으로 진짜 좀 대박이라 생각하는 게, 마크에서 탈 거가 아무리 모델링을 하더라도 약간 둥글게가 안 되고 네모난 게 굉장히 많거든? 제가 오늘 가구 모드를 안 갖고 왔어요. 그 이유가 가구 모드가 웬만해서 전부 마크적인 걸 못 벗어나. 근데 이 탈것 모드가 정말 마크적인 거를 아예 벗어 던졌어가지고 가지고 온 겁니다. 자, 보시면 앞뒤로도 일단 탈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한번 타보죠. 탈 때는 문이 이런 식으로 열리고, 그리고 운전하는 거에 따라서 조금 아쉬운 게 F1 누르면 괜찮긴 해요. F1 누르면 괜찮은데 살짝 앞에를 방해하는 요소가 있지만 F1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핸들까지 돌아가는 거 약간 GTA 같지 않아요? 마크에서도 GTA 화면처럼 이런 게 가능한 거예요. 뭐 아쉽게 뒤를 볼 수는 없지만 1인칭이 아닌 뭐 1인칭 이런 것도 가능하니까, 오 이런 것도 가능하니까 훨씬 나쁘지 않죠? 약간 GTA 같아. 난 이 모드를 보면서 GTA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여기에 이제 자동차가 이런 식으로 있고, 오, 움직이는 거 속도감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운전할 수 있는 거랑, 그리고 다음 거는 헬리콥터도 보겠습니다. 이게 헬리콥터 자체는 그래 뭐 마크 아까 봤으니까 잘 만들었네 하고 넘어갈 수 있긴 한데, 진짜 운전을 해보면 너무 잘 만들어졌다는 게 느껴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오 꺾이는 거. 제가 실제로 헬리콥터는 타본 적이 없긴 하거든요. 정확하게 비교는 불가능하긴 하지만 이렇게 꺾이는 거랑, 와, 이게 실제로 마크에서 아무리 타도 이 옆으로 꺾이는 거에 약간 좀 퀄리티 좋은 게 거의 없는데 그런 거를 되게 조절을 잘하는 것 같더라고. 오, 이거는 좀 멀리 보이네? 좀 아쉽게도. 당연스럽게 이륙하는 시간이 좀 걸려요. 비행기가 크다 보니까 막 이런 현실적인 느낌도 엄청나게 잘 해놨고, 오케이, 날아간다 날아간다 잘 해놨고, 오, 오, 봐봐 봐봐, 여기 꺾이는 거 이런 식으로. 오, 앞에 가는 헬리콥터 따라잡네요. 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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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자, 렉을 피해서 오른쪽으로 꺾어야 될 것 같은데, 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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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내릴게요. 얘도 다른 거를 보자면 여러분 이거 보세요. 보트 진짜 잘하지 않았어요? 여기 지금 이거 뭐라고 표현할지 제가 잘은 모르는데 뭐 이렇게 만지는 거 조작하는 것까지 완벽하게 표현이 돼 있고, 보트 타는 거는 당연스럽죠. 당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타고 움직일 수 있도록. 아, 여기 좀 시설 아깝다. 타고 움직이는 거 되고, 아, 이게 마크가 오히려 진짜 어떻게 보면 너무 멋있어서 너무 우아스러워서 마크에 안 어울린다고 해야 될까? 이 정도 퀄리티가 마크에 있을 수가 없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좀 이질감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 이거는 이때까지와 다르게, 앞서 했던 두 개와 다르게 너무 퀄리티가 좋아서 이질감이 살짝 느껴집니다. 자, 다음 거는 카누. 아니, 카누라고 하는 거 맞나? 이렇게 보트 하는 것도 <laughs> 나름 젓는 것도 표현이 돼가지고 좀 귀여운 것 같아서 여기서 보고요. 일단 여기 거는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또 다른 걸로 넘어갈게요. 아, 오늘 진짜로 뭔가 뿌듯하다. <laughs> 이제 마지막 거인데 퀄리티가 다 좋았던 것 같아서 뿌듯한데, 여기는 약간 아까 전까지 옷, 뭐 그리고 폭발하는 거, 그리고 뭐 아예 기계 같은 게 퀄리티가 좋았다면, 이거는 마크에서 이펙트를 이렇게까지 표현이 가능하다? 라고 하는 마법 모드인데요. 이거는 제가 어떤 컨텐츠, 그 마법세계라고 했던 애니메이션 컨텐츠에서 이용했던 모드인데, 그때 당시에 쓰지 못한 게 있어요. 싱글에서만 가능해가지고. 근데 오늘 마침 리뷰하는 시간이 됐으니까 퀄리티 좋은 것만 따로 몇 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거, 그러니까 순서를 정해놨어요. 조금 덜한 거, 이거 진짜 괜찮은 거, 더 괜찮은 거, 이런 식으로 준비했습니다. 몸에 휘감는 거, 이런 식의 느낌과, 그리고 여기 딱 뭔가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여기 딱 화면이 변하는 느낌? 저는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자, 이렇게 <laughs> 날아갈 때만 날개가 생기는 마법이야. 근데 이 날개 퀄리티가 그냥 일반적인 게 아니라, 그냥 마크에 사실 날개가 없긴 하지만 대충 만든 게 아니라 굉장히 좋은 퀄리티를 자랑해가지고 뭔가 마법을 썼을 때 굉장히 뿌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꺼내왔고요. 그리고 다음은 점멸. 점멸이라 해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보면 그냥 앞으로 텔레포트야. 마크에 텔레포트 TP 당연히 있잖아? 근데 그게 이렇게 마법적인 효과를 내니까 너무 좋아서 가지고 왔고요. 다음은 좀 뭐 어떻게 보면 퀄리티가 떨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그 로프를 꺼내는 마법을 해가지고 이렇게 타고 날아가는 마법입니다. 이거는 대상을 맞추면 대상을 이런 식으로 <laughs> 데려오기도 합니다. 이게 마법이 옛날에는 그냥 공격하는 거, 점프하는 거, 약간 공격이 되게 이쁘다 정도였는데 요즘은 효과를 하나하나씩 줘가지고 대박이에요.
좀 웃기게 이런 것도 있더라고. 얘한테 이런 식으로 마법을 써서 얘 모습 바꿔버리는 이런 마법도 있고, 옛날에 다른 마법 모드는 훅 하고 생겼다면 지금은 진짜 퀄리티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제가 shader를 안 껴서 그런데 shader를 끼게 되면 진짜 많이 달라질 것 같죠? 다음 단계는 빔인데요. 자, 빔. 이거는 아이스 빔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얼음 빔이 발사가 되는, 이런 게 없거든? 마크 이런 게 없는데 이 모드가 진짜 대박이야. 그리고 이게 빔을 잘 보시면 돌아가는 게 보여요. 아이스 빔이. <laughs> 이런 거랑, 이게 저는 사실 이게 제일 예쁘다는 생각 들거든요. 다음 거 solar beam. 자, 이렇게 solar beam을 쏘면 나뭇잎 같은 게 남아가지고 쏴지는 그런 형태고, 당연히 데미지 당연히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최상의 단계라고 생각하는 거, 이런 식으로 불기둥. 아니, 불기둥의 퀄리티 봐요. 원래 보통 불기둥 하면 그냥 마크는 라크 라이터 같은 불이 올라갈 텐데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불이 나게 하고, 뭔가 현실적이다. 불나서 갑자기 비 내린 것 같아. 그런 것까지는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거는 이렇게 짠! 이 모드가 이게 좀 저는 이것도 대박이거든요. 이것도 사실 쓰고 멀리서 봐야 돼. 이렇게 번개가 전체적으로 쏴줘가지고 짠! 이렇게 그 입자 같은 게 엄청 납니다. 퀄리티 봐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짠! 빛 같은 게 와서 이런 식으로 쏘는, 이거는 거의 애니메이션급 아닌가? 애니메이션에서 엄청난 주문을 쏘는 것 같은 느낌으로 되고, 지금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려서 그런데 앞서서 본 모든 것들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약간 퀄리티가 괜찮은 게 있는데 제가 딱 보여드리고 싶은 만큼만 보여드린 거였고요. 자, 이렇게 해서 퀄리티가 엄청나게 좋은 걸로 보여드리는 거는 사실 오늘 끝인데, 개인적으로 좀 퀄리티는 떨어지지만 이런 것까지도 된다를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그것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진짜 간단하긴 한데 진짜 우아라는 얘기가 그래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 지옥이랑 엔더 포탈 열 때 되는 건데요. 지옥 문을 열면 원래 기존에 포탈 보라색이 보이잖아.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여기서 지옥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옥을 들어가면 당연히 지옥에 들어와지고, 그리고 지옥 반대편에서는 이런 식으로 overworld를 볼 수 있는, 마치 포탈을 그냥 딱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용도가 되는 게 있더라고. 그래서 이 모드가 좀 우아스럽긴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원래는 이런 식으로 쏴서 넘길 수 없는데 이런 거 넘기는 것도 가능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돼지를, 아, 까비, 까비 돼지 넘어오고, 자, 오, 봐봐요. 맞았죠? 맞았죠? 이런 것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엔더 포탈을 이렇게 연결하면 엔더 포탈을 여기서 이렇게 볼 수가 있게, 엔더월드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좀 신기하고 좋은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앞선 것들보다는 솔직히 퀄리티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한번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에서 이거 말고 내가 좀 신기하게 생각했던 거는 이것도 있었어요. 거울이, 마크 거울이 없는데 모드 중에 하나가 유일하게 거울 모드가 하나 있거든? 근데 그거는 약간의 퀄리티가 떨어지는데 제 퀄리티도 좋아 보여서 이것까지만 보여드리고 오늘의 우와 마크에서 이런 것까지 된다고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